유혹 들어오면 훅 넘어간다.
그치. 지금 브론즈 정도의 월급을 받고 있거든요.
응?
이 정도는 보통이니까 여자란 말이지.
선생님 포샤인 동작 따라해주세요.
화장을 하면 할수록 빛나는 법이라고. 포샤인 동작이요. 아, 그거 되게 이상한 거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.
에?
2시간 동안 화장했어? 카나가 나도 푸딩은 유아가 먹었지롱. 너 그거 도둑질 아니야?
에?
어? 유키씨 슬리퍼 신고 갈 거예요? 자, 갸바클럽 그랑프리 첫 출발 날입니다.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?
はい.
아이!
はーい.
오, 키라라 이쁜데? 아, 이게 뭐였더라? 한 번 봤었는데? 뭐였지? 준비 안 됐어요. 뭐였죠? 하나, 둘, 쓰리,
포샤인.
호샤이! 아, 진짜 너무 하기 싫다. 어떡해. 아, 걔 구려. 진짜로.